테슬라 로보택시의 연기에도 상승세를 이어가는 진짜 이유 세 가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테슬라와 에스앤피 오백의 지난 한 달 동안의 모습이거든요. 자, 여기 밑에 보이는 이 퍼플 라인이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오렌지는 테슬라입니다. 일 년 전으로 돌아보면 테슬라의 지수가, 테슬라의 이 차트가 에스앤피보다 밑에 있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달 동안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지수가 내려가도 테슬라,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 태시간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했죠. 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가는. 지수는 빠지는데 테슬라는 버텨줬습니다. 그렇죠? 지수는 빠지고 피바다고 계단식 하락인데 테슬라는 끝까지 플러스의 모습을 지켜내줬습니다. 만약 오늘 같은 날 테슬라가 지수가 좋았다고 한다면 테슬라는 더, 더 점프했겠죠. 지수가 빠지는데 지켜준다. 지수가 올라가는데 지수를 이끌고 간다. 자, 가는 주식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죠. 자, 우리는 여기서 지난번에 블룸버그에서 테슬라의 로보택시 연기가 팔월에서 시월로 연기되었다라고 하는 보고가 나온 직후 그날 하루만 프리, 아, 본장과 애프터장 합쳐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던 때를 떠올려야 됩니다. 제가 그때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보고 생각해봐도 이게 십 퍼센트 빠질 일인가? 이거는 너무 과한 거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십 퍼센트 빠질 일이 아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런 가운데 오늘 굉장히 흥미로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 제목 그대로 따진다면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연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테슬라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리포트를 간단히 보면 동일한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이벤트의 연기는 보다 완벽하고 꼼꼼하고 더 우리를 만족시킬 만한 추가적인 내용이 삽입되는 거다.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야기를 했죠. 지난 월요일에 그는 그동안 침묵을 깨고 연기된 것에 대한 사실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디자인의 일부, 테슬라 디자인의 일부분을 수정하도록 지시했고, 그리고 새로운 날, 그러니까 시월로 예정되어 있는 이벤트 데이에 보다 완벽한 모습의 작품을 내놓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자, 로보택시가 시월 연기해서 연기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날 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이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오르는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한번 저희 미주놀의 view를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로보택시가 이벤트가 취소가 아니라 연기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로보택시 이벤트를 영구적으로 취소한다고 하거나 애플 발표처럼 전기차를 포기한다고 하는 기사였다고 한다면 좀 상황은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왜 연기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전에 일론 머스크가 답변을 해줬죠. 문득 사이버 트럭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사이버 트럭. 불과 몇 개월 작년 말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일론이 그 사이버 트럭 만드는 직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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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교하게 만들어야 된다. 사이버 트럭은 특히 틈새, 이음새 부분 부분을 굉장히 전, 정교하게 만들어야 된다 라고 주문을 했던 날 기억하시죠? 여러분, 지금 사이버 트럭이 나오기 전에 이 테슬라를 비판하는 아이비들의 의견은 사이버 트럭은 당장 돈이 안 된다. 반값 테슬라를 만들어야지. 사이버 트럭 아무리 만들어도 이건 손해나는 적자다라는 얘기를 계속 쏟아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근데 문득 보면은 참 일론의 큰 그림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사이버 트럭 사트라 그러죠? 광고가 필요 없죠. 그렇죠? 저스틴 비버를 비롯해서 수많은 헐리우드의 유명 배우들이 사이버 트럭 앞다퉈 타면서 살아있는, 살아있는 광고를 해주고 있거든요. 단지 사이버 트럭을 한 대 팔아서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이버 트럭은 테슬라의 약속, 테슬라의 파괴적 혁신의 상징적 작품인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저께 뉴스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사이버 트럭 나오기 전에 미국에서 그나마 전기 트럭 가운데 최고 우위를 차지하고 있던 트럭이 포드의 에프 백오십이었거든요. 뭐 리비안도 있긴 한데 리비안은 조금 가격이 비싸니까 번외로 치고, 사이버 트럭은 당장 한 대 팔아서 얼마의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사이버 트럭 그 생산 자체만으로 테슬라의 브랜드 파워뿐만 아니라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즉 일론 머스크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고집스러움이 사이버 트럭의 출시를 계속 연기한 이후에 딱 만들어져 세상에 나왔을 때 지금과 같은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로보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연기입니다. 연기. 취소가 아니라. 테슬라가 계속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요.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주죠. 요즘 테슬라를 보면 참 복도 많다. 파월이 트럼프의 오퍼를 받았잖아요. 아니, 받은 게 아니라 들었잖아요. 트럼프가 똑바로 하면, 여기서 똑바로 하는 거를 좀 뒤집어 말하면 대선 전까지 금리 인하하지 않으면 내가 너의 임기를 보장하겠다라고 하는 오퍼였거든요. 근데 오늘도 연준 위원들이 하나같이 하나같이 금리 인하의 정당성과 필요성, 구월 금리 인하 백 퍼센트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 종목 바로 테슬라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일론이가 달라졌습니다. 자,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씨이오 교체해야 된다. 일론한테 저 트위터 X 뺏어야 된다. 씨이오 리스크가 가장 큰 기업 중에 하나가 테슬라라고 였잖아요. 늘 영순위였죠. 근데 여러분, 요즘 일론이 모습을 보면, 아니 언론에서조차 테슬라를 물어뜯으려고 하는 로이터 통신이나 이런 언론에서조차 씨이오 리스크가 언급되는 거 본 적이 있나요? 우리 일론이가 달라졌습니다. 오죽하면 저희 미주놀에서 우리 일론이가 달라졌어요 시리즈 영상을 만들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트럼프와 민주당의 외줄타기. 트럼프와 민주당의 외줄타기. 자, 철저하게 트럼프는 전기차하고 반대되는, 반대되는 대척점에 선 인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자, 오늘, 오늘 여러분 보셨겠지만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거 보셨죠? 테슬라의 대형 호재잖아요. 그쵸? 에너지팩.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가 이거를 조금 더 들여다봤더니요. 음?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이게 지금 월가의 돈이 엄청 몰리고 있는데 오늘 이 계약을 따낸 십오 점 삼 기가헤르츠 기가팩은요, 무려 일십, 백, 천만, 십만, 오십이만 오천 가구가 이십사 시간 동안 쓸 수 있는, 쓰고도 남음직한 엄청난 에너지를 제공하는 수 있다고 합니다. 와, 대박이죠. 지난번 딜리버리 인도량 발표할 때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테슬라의 포커스는 차가 아니라 바로 이 이에스에스에 맞춰야 된다. 이번 어닝도 동일한 선상에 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주 어닝에 대한 기대감. 다음 주 어닝에 대한 기대감. 자, 여기서 한마디. 지금 미국의 연준 위원들이 유럽 중앙은행의 액션을 보면서 자신감을 얻는 분위기예요. 지난달은 금리 인하했다가 오늘 동결시켜버렸잖아요. 아, 일단 인하했다가 뭐 좀 여차하면 또 동결하면 되지. 아, 여러분, 요즘 테슬라의 모습을 보면 테슬라가 시장을 이끌고 있고요. 지수가 빠져도 안 빠지고 있고요. 지수가 갈 때 더 잘 가고 있고요. 확실히 이전과는 달라진 모습인데 심지어 소형주들보다도 더 안정적으로 버텨주는 모습 기억하시죠? 예전에 테슬라의 모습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었던 거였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엠 세븐 가운데 테슬라 빼버리자 그랬잖아요. 엠 식스는 다 가는데 테슬라 혼자 못 간다고. 근데 지금은 엠 세븐 테슬라 빼고 다 죽쓰고 있는데 테슬라 혼자서 꿋꿋하게 완전히 지금 분위기가 바뀌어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 일론이 자기 트위터에 이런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게 누구냐면 바이든 혼자 낚시하는 외로운 노인네 바이든의 모습이에요. 이제, 이제 보내버리자 이거죠. 근데 여러분, 좀 있다가 이런 기사가 났어요. 낸시 펠로시가 바이든 대선 출마 포기하기로 결정하고 있다. 전 오바마 대통령도 이번 주말에 큰 결단을 내릴 거다. 문득 문득 야, 일론이 대단한 정보, 정보망을 가지고 있구나. 월, 이 뭐죠? 워싱턴 디씨 월가, 월가가 아니죠.
이쪽에 정치권에도 일론이 이런 거를 딱 올리고 조금 있다가 이런 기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단지 기분파대로 기분파대로 트럼프를 지지한 게 아니라 일론은 그가 갖고 있는 놀라운 통찰력과 천재성, 통찰력과 천재성도 있지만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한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테슬라가 로보택시가 연기됐다라고 하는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세 가지 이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시장의 매수의 거인들이, 매수의 거인들, 시장에 들어온 돈의 흐름이 테슬라를 향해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요즘 테슬라를 보면, 자, 미주놀의 입장입니다. 폭발 직전에 엔비디아를 보는 느낌입니다. 자, 엔비디아가 참으로 좋은 주식이었다고 계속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안 걸친 데가 없다 그랬거든요. 요즘 테슬라를 보면 그래요. 심지어 에이아이까지. 테슬라가 안 걸친 곳이 없습니다. 폭발 직전에 엔비디아를 보는 느낌. 여러분, 저만의 느낌일까요? 자, 미주놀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보다 실질적이고 확실한 테슬라 투자에 대한 노하우와 실질, 실적, 실전 매매 팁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좀 있으면 바로 올라가는 자, 미주놀의 속보 뉴스, 저녁 뉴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